안녕하세요. 오상신경외과 구독자 여러분. 저는 명상하는 작은 언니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면서 십팔 년간 명상 트레이너로 활동하고 있는 이준희라고 합니다. 만나게 돼서 무척 반갑습니다. 우리 원장님께서 뇌파진동 명상 올려주셨을 때 되게 반갑게 영상을 봤어요. 그 이후로 저도 이 채널 구독하면서 선생님 따라해보세요도 <laughs> 많이 따라해보면서 관심 깊게 가지고 있었고요. 되게 기쁜 마음으로 오늘 여기 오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제 명상 중에서도 뇌교육 명상에 기반을 둔 명상 트레이너로 활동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바디 명상, 에너지 호흡 명상, 그리고 메시지 명상 이렇게 계속 트레이닝을 해왔고, 특히 제 채널에서는 장과 뇌 그리고 차크라 위주로 해서 명상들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자율신경 중에서도 미주신경과 아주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는 복부, 그 중에서도 이 장, 장과 관련되어 있는 장호흡, 장운동 명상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 명상은 굉장히 쉬운데요. 부교감신경에 연결되어 있는 미주신경이 사실은 얼굴, 가슴, 복부로 연결이 돼요. 그 중에서도 이제 위장, 그리고 대소장을 자극해주고 호흡해주면 온도도 올라가고 그리고 면역력도 좋아지고 그리고 세로토닌이라고 하는 행복 호르몬도 나오게 되고 부교감신경이 안정이 되면서 훨씬 건강에 도움이 많이 되는 명상입니다. 제가 가이드해드리는 명상은 대부분요, 먼저 몸을 적절하게 쓸 거예요. 몸을 움직여주는 부분이 있고, 이어서 에너지나 호흡을 느끼고, 더 마지막으로는 메시지를 주는 명상을 가이드해드릴 겁니다. 그러면 저랑 함께 편안하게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리에 편안하게 앉습니다. 명상 자세를 먼저 만들어 줄 거예요. 바닥에 앉기가 힘드시면 의자에 앉으셔도 괜찮아요. 등과 가슴을 편안하게 펴고 턱을 살짝 당겨 뒷목을 펴줍니다. 눈은 감으셔도 괜찮고 코끝을 바라보셔도 좋습니다. 이제 자신을 한번 느껴볼까요? 입꼬리를 살짝 올려보고 숨을 들여 마시고 편안하게 내쉽니다. 한 번 더 들여 마시고 내쉬십니다. 좋아요. 이제 여러분의 마음을 명치 아래쪽으로 가지고 가세요. 명치 아래쪽에 마음을 두고 한 번 더 숨 들어 마시고 내쉽니다. 이제 아랫배에 집중하여 들어 마시고 내어쉽니다. 여러분의 복부 전체의 느낌을 느껴보세요. 명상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알아차림입니다. 지금의 느낌을 있는 그대로 알아차리시고요. 이제 주먹을 살짝 말아줍니다. 그리고 여러분 위장이 있는 그 위치에 있는 명치를 톡톡톡톡 가볍게 두들겨 보세요. 숨은 후 뱉어내며 두들길 때 어떤 느낌이 있는지 느껴보는 거예요. 통증이 느껴질 수도 있고요. 피로도가 높거나 긴장도가 높으면 통증이 있을 수 있어요. 숨을 후 뱉어내면서 긴장된 에너지를 정화해 주는 겁니다. 톡톡톡톡. 좋아요. 이제 스무 번을 세알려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숨을 하고 가볍게 쓸어줍니다. 숨을 내쉬고 그러고 나서 양손을 이 두들긴 위치에 살짝 얹어주세요. 마음을 집중하고 명치에 집중하여서 숨 들어 마시고 편안하게 내쉽니다. 호흡을 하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의 부교감 신경이 안정될 거예요. 자연스럽게 호흡해 봅니다. 두 번 더요. 숨 들어 마시고 내쉬고 한 번 더 들어 마시고 내쉽니다. 자, 이제는요, 여러분 복부에 집중을 해줄 거예요. 아랫배. 다시 주먹을 말아줍니다. 그리고 배꼽 아래쪽을 토닥토닥 두들겨 보세요. 특히 이 아랫배는 우리의 면역세포도 많이 분포되어 있고 세로토닌이라고 하는 행복 호르몬, 그리고 혈액의 많은 부분들이 아랫배에 있어요. 이렇게 자극을 해주는 것만으로도 그런 기능들이 훨씬 좋아지는 겁니다. 마음을 집중하고 계시죠? 톡톡톡톡. 두들길 때 느낌 느껴보시고요. 자, 배꼽 주변 두들겨 보세요. 이번에는 톡톡톡톡. 두들길 때는 마음을 무심하게 해주시는 것이 좋아요. 무심하지만 따뜻하고 친절하게 토닥토닥 톡톡톡톡.
다시 스무 번 세아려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하시고요. 아랫배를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쓸어줄 거예요. 장이 꼬여있는 방향입니다. 쭉 쓸어주세요. 좋습니다. 이제 손을 엄지를 배꼽에 살짝 대고 처음에는요, 숨과 상관없이 아랫배를 당겼다 밀었다 해줄 거예요. 당겼다 밀었다 당겼다 밀었다 당기고 밀고. 이 동작을 저랑 같이 스무 번 해볼게요. 당겼다 밀었다. 둘, 아랫배 집중합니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처음이지만 좀 따라 해보시다 보면 적응이 되실 거예요. 그 상태에서요, 이제 여러분 콧등을 바라보거나 눈을 살며시 감아보세요. 이제 숨에 집중해 볼 거예요. 코로 숨 들어올 때 아랫배가 살짝 팽창합니다. 그리고 편안하게 내어쉴 때 수축하는 느낌. 우리 흔히 복식호흡이라고도 하지요. 장호흡이라고도 부를 수 있어요. 아랫배를 자연스럽게 숨이 들어올 때 팽창하고 내어쉴 때 수축합니다. 이때 과하게 하지는 않아요. 자연스럽게 해주시면 돼요.
자연스럽게 자, 이것도 저랑 같이 스무 번 호흡해 볼게요. 들이쉬고 내쉬고 둘, 셋, 숨을 바라봅니다. 넷, 다섯, 마음은 무심하게 있는 그대로 여섯, 일곱, 아랫배 온도가 올라가요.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제 손을 편안하게 무릎 위로 올려놓습니다. 마지막으로 명상 자세 잡아봅니다. 턱을 다시 한 번 더 살짝 당기고 등과 가슴을 펴주세요. 눈은 살며시 감거나 콧등 바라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입꼬리를 살짝 올려보세요. 여러분의 입꼬리를 올려주는 것만으로도 신경이 안정되고 편안해질 거예요. 마음을 아랫배에 두고 따뜻해진 아랫배를 느껴봅니다. 몸 전체의 느낌이 조금 편안하고 가벼워진 느낌이 있다면 잘하신 거예요. 그 느낌을 인정하고 칭찬해 주시면서 입꼬리 살짝 올린 상태로 아랫배로 숨 들어 마시고 편안하게 내쉬고 두 번 더 해줍니다. 들이쉬고 내쉬고 한 번 더요. 깊게 들여 마시고 천천히 내쉽니다.
이제 눈을 떠줍니다. 여러분 잘 따라 해보셨나요? 뭔가 따뜻한 느낌이거나 가벼운 느낌이 있다면 아주 잘하신 겁니다. 이 복부를 자극해 주는 거기 때문에요. 약간 복부 장이 비었을 때 하시면 훨씬 효과가 좋으세요. 그래서 아침에 일어났을 때 이렇게 두들겨주고 호흡해주면 아무래도 아침에 화장실 가는 것도 훨씬 좋으시게 되고요. 그리고 아랫배 온도가 올라가니까 면역력도 많이 좋아지십니다. 그리고 주무시기 전에 또 이렇게 해주시면 부교감신경이 안정이 되면서 잠을 드시는데도 상당히 효과를 많이 보시게 됩니다. 여러분 꾸준히 따라 하시면서 건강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